아, 이렇게 한참을 놀았다. 그러나 때는 마참 어느 대장 동지서달 설한풍을 당하여 이 변강쇠란 놈이 뗄 것이 없어서 나무를 날아나가는 길이었습니다. 강쇠란 놈의 그동봐라, 저 강쇠란 놈의 그동봐요. 삼십 명 나무꾼 앞세우고 지게를 걸머지고 도끼는 가다 공문이 자고 줄로줄 넘어간다. 그든거리며 넘어간다. 이 산을 넘고 저 산 넘어 산돌아 들고 물돌아 들어 중림 산천을 돌아 들어 원근 산천을 바라보니 오색초목이 구성하나 마주섰다고 향자목이 맞추면은 종나무요 방구구이면은 옥나무요 일편단심에 노간주며 부처님 전에는 허양보 양반은 죽어서 뱀목나무 상놈을 불러라. 상나무 십리 절반에 오리나무 한 다리 저뚝전나무요 오동지신이 경자로다. 원산은 첩첩 태산은 청청 기암은 주춤해 낙수장장. 이 골물이 줄러 저 골물이 살살 열애 열 골물이 합수되어 저 건너 병풍석 마주치니 흐르나니 물결이여 어디로나니 고기로구나 백구편편 강상비요 낙낙장송은 벽상지라. 감사합니다.
다음은 소리 한마당.